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전체적인 문제 해설, 거푸집 기능사 시험에 대한 문제 해설입니다. 여러분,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거푸집 2020년 1강 공개 시험 문제가 되겠습니다. 1강 공개 시험 문제에 대한 간략한 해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유튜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웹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은 쉽게 동영상을 들을 수가 있고요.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거푸집 기능사 같은 경우는 1회, 2회, 3회, 4회 때 다 각각 회차에 보기로 되어 있고요. 2020년부터는 전부 다 보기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쉽게 취득할 수 있는 거푸집 기능사에 도전하세요. 거푸집 기능사는 우리가 현장 대리나 경력자 수첩, 그리고 적용하는 전문 건설업이 많지요. 구조물, 해체공사업, 포장공사업, 철근 콘크리트, 토공업, 비계업, 상하수도, 조경시설물 설치공사업까지 다 적용할 수 있고요. 시험은 1, 2, 3, 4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시험 문제도 오른쪽에서 보는 모델링한 이러한 작품을 만들어 내면 됩니다. 교육은 실기 교재, 동영상 교육, 실기 교육이 있습니다. 국가기술 시험장 한국건설교육원에서 시험도 보고 그리고 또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시험 문제는 원형 거푸집이죠. 원형 거푸집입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러한 형식으로 만들어 줘야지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저희가 하나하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국가기술 실기 시험 문제 보면요, 시험 시간이 6시간이죠. 요구사항이 나와 있고요. 이러한 조건에서 만들어 줘야지 된다. 수직재 16개, 두께폭 높이 이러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어떻게 못박이는 어떻게 해야지 되고 어떠한 조건에서 해야지 된다. 요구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요구사항은 시험 문제입니다. 시험 문제 아셨죠? 시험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시험 문제를 받으시면 요구사항이 나와 있고요. 한 페이지에 가시면은 수험자 유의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유의사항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각각 다음 강의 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하, 시험 문제 보면은 요구사항과 유의사항이 있구나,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이렇게 평면도, 이렇게 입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요. 내면도 외면도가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치수가 나와 있습니다. 치수는 도면에 나와 있기 때문에 내경 치수를 얼마로 한다, 높이를 얼마로 한다, 그리고 각재의 두께를 어떻게 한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요구사항에 의거해서 도면으로 이렇게 도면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이러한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고요. 자, 거푸집 기능사 2020년도에는 원형 거푸집만 출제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원형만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 거푸집에 대한 역량 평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지요? 그래서 여러분 자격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합격의 영광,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보면은 지급 재료 목록이 있죠. 여기에서 미송이 지급이 되고요. 제일 많이 지급이 되는 게 16개가 지급이 되는 게 있지요. 이거는 수직재를 써야지 되고요. 6개가 지급이 되는 게 있습니다. 6개가 지급이 돼 있는 거, 이거는 여기에서 어떤 거를 쓰냐 하면은 띠장을 제작을 할 때 쓰는 거고요. 띠장이 16개, 12개 들어가죠. 그래서 2개, 2개 해서 6개, 6개 해서 하나에 2개 만들어라 하면은 12개가 되죠. 미송 3개가 주어지는 게 있죠. 세 번째 보시면은 3개가 주어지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어디에 쓰이는 겁니까? 띠장 보강재에 쓰이고 있고요. 전각재, 고정재가 주어지는데 이거는 어디에 쓰고 있습니까? 이것은 가공을 하지 말고 그대로 고정만 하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못이 주어집니다. 못이 충분하게 주어지고 MDF판이 주어지고 쓰레기 봉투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급 재료 목록 이 주어지는 것 가지고 왼쪽에 보이는 이러한 모델링한 이 거푸집 작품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유튜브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유튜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웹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만 쳐주시면 됩니다. 거푸집 2020년 1강 공개 시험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한국건설교육원은 여러분들에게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2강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